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code neon 이제 이벤트가 있는데, code neon 이벤트 같은 경우는 뭐 최종 보상 뭐 이렇게 있고, 옆에 보시게 되시면은 미션이 있어요. 미션을 깨게 되시면은 이렇게 마스체라노와 네온 조각을 획득하실 수가 있고, 미션 보상으로 이제 스타디움 경기장을 획득하실 수가 있고, 자, 메인에 들어가 보게 되시면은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스킬 게임, 네온 토큰, 네온 토큰, 요거는 랜덤이에요. 예, 그리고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까지 깨놓았기 때문에 네온 조각을 이렇게 획득을 했습니다. 여기서 또 보시면은 조각이 나온 거는 당연히 갤러리에서 보상을 네, 교환을 하는 거는 네, 여러 번 이벤트를 참여하신 분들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광고 보기로 네온 토큰을 획득하실 수가 있고, 뭐 각포, 그 다음에 시몬스, 제임스 이렇게 있는데, 저는 어디 보자, 하는 선수가 저는 뭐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몬스 선수를 예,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예, 시몬스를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시면은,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슛 드리블, 아니면은 패스 수비, 아니면은 속도 피지컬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속도도 중요하죠. 일단은 근육 강화로 선택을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길을 만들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오, 그렇구만. 보석 오백. 어, 이렇게 네온 조각을 중간에 획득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은 어, 시몬스 선수 요렇게 백짜리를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어, 포인트가 부족하기 때문에 뭐 교환을 한번 가볼까요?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요렇게, 오, 괜찮은데? 음, 백일, 백이 안 되니까 오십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요렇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 쓰다 남은, 음, 이벤트 토큰이 있으시다면 저처럼 요렇게, 에, 바꾸시면 좀 더 원활하게 이벤트를 진행하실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백짜리 시몬스 선수를 획득을 하게 되겠습니다. 뭐야 이거, 갑자기 렉인 건가? <laughs> 오, 자, 그래서 이렇게, 오, 좀 신경 좀 썼네. 이펙트. 예, 예쁘다. 이펙트가 예뻐요. 오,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요렇게, 요렇게 길이 있어요. 여기는 백이짜리, 끝에는 이제 백사짜리 시몬스를 얻으실 수 있고, 보상 이 같은 경우에는 네, 십삼 일 후에 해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또 갤러리 보게 되시면은 일단은, 어, 마라도나, Tadic, huijsen, 오, 나카타, 미토마, 일본 선수가 두 명이 있네요. osimhen, 그 다음에 goretzka, 그 다음에 alexanderarnold, 그 다음에 셀, 예, 발음이, 예, 그 다음에 페드로 곤잘베스, 그 다음에 마케, 마테타, 요렇게 있는데, 이 주차, 삼 주차, 어, 선수들도 뒤에 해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렇게 이제 교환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일 일 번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니발 일 일 번들도 있고, 다음에 네온 일 일 번들도 있네요. 자, 일단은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뭐 선수들도 또, 어, 뭐 백사짜리 선수가 있긴 하네요. 어, 음베모, 코쿠, 한코코, <laughs> 이름이 다 어렵네. 예, 일단은 일 일 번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일 일 번들 선수는 누가 나올지. 네. 아하. 자, 백짜리 선수가 나왔습니다. 그렇구만. 음. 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고요. 또 교환에 가보시게 되시면은, 어, 그렇구만. 구십팔짜리 선수들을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되고, 다음에 이렇게 또 넣어주시고, 팔십오짜리 선수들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가보시죠. 일단은 워크아웃인데, 음, 스트라이커. 어, 여긴 또 어디죠? 자, 일단 백일짜리 선수가 나왔고, 그 다음에, 네, 그렇구요. 그래서 또 활동 보게 되시면은 일단은 요렇게 로그인팩 뭐 이렇게 받아주고, 여기 딱 보시면은 일 일 임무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음, 그렇구만. 일 일 임무가 여기로 편성이 됐네요. 음, 그렇군. 이건 좀 바뀐 것 같네요. 음. 그래서 이렇게 네온모드팩 획득하고, 그 다음에 깨시면은 여기 이렇게 도착합니다. 그리고 일반 팩 여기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퀘스트 요렇게 네온 퀘스트가 있고, 그 다음에 라마단 퀘스트도 얼마 안 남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카니발 이벤트와 그 다음에 네온 이벤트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그냥 쉬어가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카니발은 다음 주면 끝나고, 네온 이벤트는 네, 이십칠 일 정도 남았습니다. 좋아요. 이제 스타패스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되시면은 요렇게 네온 조각을 획득하실 수가 있고, 어, 알렉산더 이삭 그냥 모으는 용이네. 그리고 제이미, 제이미 바디, 그 다음에 마이크 에시안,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네, 요 선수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랭크업이 이미 되어 있네요. 요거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선택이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을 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